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동천마을 이음축제 성인 강좌 탈춤 강사 김지훈입니다. 네, 어떻게 또 여러분들 그간 잘 지내셨죠? 네, 오늘 또 우리 신명나는 우리 지역의 탈춤, 네, 경기 지역의 탈춤, 양주 별산대놀이를 연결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돌돌 말면서 추는 멍석말이를 배웠어요. 오늘은 바로 곱사위라는 춤으로 연결해 볼 건데요. 이 곱사위 또 어원부터 확인해 봐야겠죠. 자, 이 곱사위라는 것은요, 곱추를 얘기합니다. 이 곱추가 허리를 숙이고 펴고 하는 것처럼 허리가 수그러들었다가 뒤로 폈다가 한다. 그래서 곱사위라고 합니다. 어, 어원에서 느껴지시겠지만 허리를 한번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폈다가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폈다가 하는 춤이고요. 진행 방향은 뒤로, 뒤로 나가면서 추는 춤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곱사위 우리 또 한번 신명나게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곱사위는요, 하체 동작이 쉽습니다. 하체 동작이 쉬우니까 우리 이번에는 하체 동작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배웠던 깨끼의 다리 들기, 깨끼의 그 다리 들기 동작을 뒤로 가면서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은 맞습니다. 그게 아주 딱 맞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이해가 쉽습니다. 자, 우리 깨끼의 발 동작이 어떻게 쓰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면서 우리 기본 호흡에 맞춰서 앞으로 나갔죠? 그것이 이제 뒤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똑같이 예비박 얼쑤에 들면서 발을, 무릎을 구십 도까지 든 다음에 깨끔질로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하고 이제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뒤로 하나, 둘, 셋 하면서 무릎을 피면서 하나, 둘, 셋 무릎을 피면서 발을 뒤로, 들었던 발을 뒤로 놔둡니다. 이때 몸의 중심이 뒤로 가다 보니까 상체가 덩달아서 살짝 이렇게 기울게 돼요.
네, 그 다음에 다시 둘은요. 그 다음에 셋이 되겠죠. 셋, 둘, 셋, 넷, 둘, 셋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로 가게 되는 춤입니다. 자, 다리 동작 한 번 더 정확하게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다리 당기면서 셋, 둘, 깨끔질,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면서 총 세 장단을 추게 됩니다. 자, 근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지금 짝수박에는 깨끔질이 정확하게 발 뒤꿈치에 깨끔질이 작용을 하나요? 네, 작용하기가 힘들죠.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할 때 뒤로 갈 때는 발을 들 수가 없어요. 앞꿈치를 하나, 둘, 셋 할 때 들면은 뒤로 갈 때 엉거주춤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발목에 깨끔질을 쓰는 게 아니라 무릎을 펴주는 거예요. 무릎을 뒤로 밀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 집중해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할 때 뒤로 뻗어준다는 거죠. 이 지탱하는 왼발에 깨끔질이 없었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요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팔동작, 곱사위의 팔동작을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앞에 멍석마리가 이렇게 이완된 자세로 끝났죠? 자, 이 자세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얼수, 그 전박의 네 번째 박 예비 동작으로 얼수의 이 팔을 돌립니다. 오른팔을 뒤로 이렇게 돌려서 하나 할 때 들고 있는 무릎에다가 손을 땅 찍을 거예요. 손가락 포지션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하나 하면서 찍어요. 하나, 둘, 셋에 위로 들어서 둘에 얹어줍니다. 둘, 둘, 셋에 이 손은 피고 마찬가지로 이 손은 좌우대칭이라서 미리 돌려줘요. 그 다음에 셋, 셋 찍고 셋, 둘, 셋 들어서 넷, 둘 얹고 셋에 이 손은 피고 이 손은 미리 같이 오버랩으로 교차하면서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바로 곱사위의 상체 동작이에요. 자, 이때 중요한 거, 하나를 찍을 때 그냥 허리를 꼿꼿이 펴서 하나를 찍는 게 아니라 이때 돌릴 때 같이 상체가 돌아가서 하나를 찍을 때 허리를 살짝 숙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를 숙이는 거예요. 그래서 곱사위라는 이름이 지어진 거겠죠. 하나 하고 찍고 하나, 둘, 셋, 둘, 둘 할 때 허리를 뒤로 한번 쭉 펴줍니다. 네, 하체의 중심이 뒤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펴지겠죠. 이때 앞에서 썼던 지탱하던 발이 상체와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면은 균형을 맞춰주면 더욱더 좋아요. 둘, 둘, 셋 할 때 돌려서 셋, 둘, 셋, 넷, 둘, 셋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상체가 숙였다가 폈다가 숙였다가 폈다가 숙였다가 폈다가 숙였다가 폈다가 한다. 그래서 곱사위라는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상체와 하체를 다시 연결해서 정확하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하나의 이제 무릎을 든 상태에서 깨끔질이죠. 그러니까 예비박에 미리 드려야겠죠. 얼쑤 할 때 들면서 이 팔은 돌아갑니다. 오른팔이 돌아가서 얼쑤 돌아가서 하나에 찍어요. 깨끔질과 함께 무릎을 탕 찍고 하나, 둘, 셋에 무릎을 펴고 지탱하던 왼발에 무릎을 피면서 오른발 뒤로 가고 이때 손도 올라가요. 오른손도 올라간 다음에 둘, 둘에 오금질이 내려가면서 손을 얹습니다. 둘, 둘, 셋에 다시 이 발에 깨끔질이 있고 이 손은 위로 얹었던 이 오른손은 펴지고 왼손은 같이 오버랩돼서 돌아갑니다. 자, 이게 지금 처음에 헷갈리실 거예요. 이렇게 얘는 피고 얘는 바로 돌린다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좌우 대칭 똑같죠? 넷, 둘, 셋에 마찬가지로 손이 펴지고 얘는 돌아갑니다. 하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것은 허리를 펴고, 아니, 허리를 굽혔다가 펴고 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옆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네, 이렇게 되는 게 곱사위였습니다. 네, 자, 이렇게 뒤로 세 장단을 나가면서 곱사위를 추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또 즐겁게 한판 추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이 곱사위 마당에서, 판에서, 공연에서 어떻게 추어지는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고 오늘 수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곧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안녕!